안녕하세요. 뛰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지요. 밖에 나가면요, 금방 땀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잘 지켜주시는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바라보셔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보신다고요. 그래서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또 어떤 경우에는 깨닫게도 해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눈동자처럼 아끼고 사랑하고 보살펴 주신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고 때로는 버티시고 때로는 견디시고 때로는 참으시고 때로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용기를 내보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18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아주 뚜렷해요. 따라가야 할 길과 따라가지 말아야 할 길. 따라가지 말아야 할 길은 무엇인가요? 애굽적인 것, 가나안적인 것, 너희 그거 따라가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길은 죽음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근거가 어디 있냐면 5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살리라. 그러니까 살 길은, 따라가야 할 길은 여호와의 길, 하나님적인 길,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산다면 따라가지 말아야 할 길을 따라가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건 사망의 길이라는 거예요. 무엇이 생각이 나세요? 시편 1편이 생각나잖아요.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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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길을 따라가. 그런 데는 앉지도 않아. 그런 사람과 어울리지도 않아. 그러면서 복 있는 사람은 의의 길, 생명의 길을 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한 사람, 그 악인의 길은 죽음의 길, 사망의 길이라는 거죠. 얘들아, 너희는 복 있는 사람이야. 생명의 길로 가야 돼. 그런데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래, 하나님적인 것이 생명의 길이구나. 그런데 이 생명의 길은 우리를 자극해내지 못해요. 우리를 굉장히 힘겹게 해요.
생명의 길 따라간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순간순간들을 건넌다는 거예요. 반대로 이 죽음의 길은 반짝반짝하단 말이에요. 우리의 시선을 끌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요. 그거 거머쥐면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얻으면 될 것 같아요. 거기만 가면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맘몬의 길, 황금의 길, 물질의 길, 경쟁의 길, 자본의 길, 다 이 얼마나 반짝반짝거립니까? 그거 있으면 내가 행복할 것 같잖아요. 내 노후가 편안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얘들아, 그 길 아니야. 그 길은 당장 화려해 보이고 너의 시선을 끌지만 그 길은 죽음의 길이야. 그 길로 가면 갈수록 너의 표정이 어두워져. 너의 마음은 메말라. 너의 관계는 끊어져. 그러니까 너희는 그 길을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죽어가는 거야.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이 초라하고 희미한 그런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은 힘겹지만 어렵지만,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지만 이 길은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숨이 쉬어진단다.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살아난단다. 하나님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레위기를 한마디로 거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거룩이라는 것이 레위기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뉘어서 연결돼요. 전반부 1장부터 16장까지는요, 이 거룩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돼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 그 하나님의 거룩성을 배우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거룩성을 가지고 어디로? 일상으로 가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17장부터 26장까지예요. 17장부터 26장까지 일상의 거룩을 다뤄요. 이것을 한마디로 성결법전이라고 하죠. 꼼꼼하게 매뉴얼이 적혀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거룩 그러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냐면 진짜 열심히 새벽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성경 달달 읽고 외우고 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장시간 정말 기도하면서 예배드리면서 하는 이런 어떤 이미지를 거룩이라고 많이 생각하는데 이 거룩의 책 레위기는 그런 내용을 언급하고 있지 않아요. 무엇이 거룩이냐 그럴 때 레위기 1장부터 10장까지는 제사를 이야기를 해요. 제사와 그 관련된 규례를 쭉 이야기하다가 여러분 11장에 뭐가 나왔어요? 음식 이야기 나오잖아요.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 어떤 음식은 먹지 말아야 되는지 음식 이야기가 나와요. 12장에는요. 출산 이야기가 나와요. 13장에는요. 제사장 위임식이 나오면서 나병 이야기가 나와요. 14장 나병의 규례에 대해서 나와요. 15장은 뭐가 나와요? 유출병, 질병에 대해서 나와요. 16장은요. 속죄일에 대해서 나와요. 그리고 2부, 그죠? 어제 살펴봤던 본문요. 2부에서는 17장, 너희 육체의 생명 피에 있다. 그 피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된다. 생명의 그 존귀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셔요.
18장 오늘 말씀은요, 성윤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너무나 현실의 문제, 우리 삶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이 레위기서가요. 그러면 거룩은 뭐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룩은 바로 우리의 일상이에요. 우리의 삶에 대한 내용이에요. 뿐만 아니라 거룩의 책 레위기에서 말씀하시는 거룩은요, 내 영혼의 거룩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깨어나고 내 영혼이 찬양하고 내 영혼이 충만하고 내 영혼이 맑아지고 내 영혼이 하늘을 향하여 우러러 보면서 뭔가 하늘 언어를 배워서 막 소통하는 그런 내용은, 그런 거룩은 이 레위기서에서는 단 한 구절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레위기에서는 어떤 거룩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첫 번째는 내 육체, 내 몸, 피, 생명, 정말 살아있는 실제적인 내 육체를 말하고 계세요. 거룩이라는 것은 내 몸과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 육체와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 삶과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거룩은 관계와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거룩의 개념에 잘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오늘 본문도 그런 관점에서 해석하면 좋겠어요. 간혹 신앙생활을 하신다는 분들 중에 내가 깊이 기도해 보니까, 내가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니까, 그러면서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끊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도라는 것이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거잖아요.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는다는 것인데, 그러면 관계가 끊어진다면 하나님은 관계를 끊어가시는 분인가요? 하나님과 대화했는데 관계가 끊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했는데 사람들과 관계를 단절해버려요. 일방적으로 단절하고 일방적으로 끊어버리는 그런 것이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묵상하면서 생겨진 일이라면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고 기도가 깊어지면 관계도 깊어져요. 관계도 성숙해요. 그 성숙함은 어떻게 드러나는가? 이타적인 관계로 나타나요. 그동안 나 중심적으로 내 마음 내키는 대로 혹은 내가 원하는 그 일방소통의 관계를 맺었다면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요, 기도가 깊어질수록 우리의 관계도 성숙해져서 이타적으로 된단 말이에요. 섣불리 사람을 판단하지 않아요. 소문에 휘말려서 그 사람 정죄하지 않아요. 내 마음 중심을 잘 지키면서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입장, 그 사람의 상황, 그 사람의 형편을 잘 헤아려내는 그런 관계를 맺어가요. 그래서 신앙의 깊이, 기도의 깊이와 관계의 깊이는 비례합니다. 깊어지면 이것도 깊어지는 거예요. 신앙이 성숙하면 관계도 성숙해지는 것이죠. 이게 언밸런스 난다? 그러면 하나는 문제 있는 거예요.
레위기서의 거룩이 관계를 말씀한다 그랬잖아요. 특별히 이 레위기서가 오늘 본문 18장은 가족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가정. 여러분, 가정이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사람이 관계를 배우는 첫 발걸음이 바로 이 가정이거든요. 가정에서 이 관계를 처음 배웁니다. 가정에서 일방적인 관계를 배우면요, 이 사람은 일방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폭력적인 관계를 맺으면 폭력적 관계를 맺고요. 무관심하고 무심한 자기 중심적인 그런 관계를 배우면 자기 중심적인 관계를 맺어 살아가요. 여러분, 우리가 가정에서요, 음식 하나를 먹더라도 야, 너만 맛있는 거 골라 먹으면 다른 사람 어떡해? 네가 맛있는 건 다른 사람도 맛있을 텐데 너만 그거 다 골라 먹으면 어떡하지? 가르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을 하나를 먹는데 집에 아직 도착하지 않고 오지 않은 식구가 있어요. 그럴 때는 남겨두자. 그거 냉동실에 넣어두자. 가르쳐야 돼요. 내가 뭔가를 먹고 싶을 때 다른 가족들도 다른 식구들도 그거 먹고 싶은지 물을 수 있도록 가르쳐야 돼요. 이게 다 관계 맺음이에요. 그것을 배운 사람들은 나가서도 그 관계를 맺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이 가르침의 중심이 부모잖아요. 이 부모인 부부가 서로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상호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면 사실은 자녀들에게 뭐 일일이 가르치지 않아도 자녀들은 그 몸으로 배워가요. 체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부의 삶이 참으로 중요하죠. 부부의 관계 맺는 방식이 정말 중요하죠. 부부가 어떻게 대화하는지가 중요하죠. 부부가 일상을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중요하죠. 부부가 어떤 언어를 쓰느냐가 중요하죠. 그것이 자녀들의 관계 맺는 법의 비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성윤리예요. 왜 성윤리를 하나님께서 이 거룩의 책 레위기에 이렇게 자세하게 긴 내용으로 담아두셨는가? 저는 생각해 보니까 이 성윤리가 가정의 거룩함이구나. 하나님은 가정의 거룩함을 가정예배 잘 드려라. 야, 가족들이 모여서 늘 찬양해라. 이런 내용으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성윤리로 말씀을 하셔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가정 내에서 참 많은 일을 겪잖아요. 어떤 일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은 조금 수고하면 해결될 수 있는 일이 있고요. 어떤 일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그런데 참 해결하기 어려운 일이 있어요. 이거는 부부 상담 전문가들도 참 손대기 어려운 일이라고 말하는 건요. 그것이 바로 외도입니다. 외도. 외도는 참 어려워요. 이거 참 풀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돈으로도 뭐 시간으로도 대화로도 이 외도에 대한 부분은 정말 풀어내기가 어렵거든요. 어떤 이유든 뭐 어떤 원인이든 부부 사이에 그 가정 내에 외도가 발생하면 참 어렵습니다. 설령 한쪽이 참고 살아간다 하더라도요, 이 외도라는 것은 벌어지는 순간, 그것이 사실이 되는 순간 한쪽 배우자, 이 당한 배우자는요, 자기 존재를 망가뜨리고 무너뜨리는 그런 경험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간 지나간다고 해결되거나 이것이 뭐 돈 들인다고 외부의 상담 전문가를 도움받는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런데 현대를 살아가는 요즘 사람들은 참 쉽게 생각합니다. 그것을 나만의 사랑, 새로운 사랑, 다시 발견한 사랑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자신들은 가볍게, 세상은 가볍게, 세상은 쉽게 이 외도를 다루는지 모르겠는데 성경은 엄격하게 다룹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쉽게 다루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가정 내에서 일어난 외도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엄중하게 다루고 계십니다. 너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는 게 뭐예요? 거룩한 백성, 선민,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단절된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쫓겨나버린다는 거예요. 추방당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엄하게, 너무나 단호하게, 무섭게 말씀하시는 것이 외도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외도라는 것은요, 나 하나의 실수, 나 하나의 피해로 끝나지 않아요. 이 가족 공동체 모두를 통째로 무너뜨리고 그 삶을 망가뜨리는 일이 바로 외도입니다. 이 외도는요, 모든 가족 관계를 파괴시켜버려요. 각각의 삶을 무너뜨려버려요. 이건 정말 단순치가 않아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일에 대해서 단호하시고 아주 엄격하셔요. 우리만 가벼울 뿐이에요. 우리만 이것을 적당하게 합리화시키고 정당화시킬 뿐이에요. 이걸 로맨스라고 착각할 뿐이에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무섭게 경고하십니다. 혹여 만에 하나라도 가정 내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철저히 용서를 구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모든 처분은 그 피해 배우자에게 맡겨야 됩니다. 혹여 그 배우자가 용서를 선택했을지라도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재발된다면 그 가정은 반드시 무너지고 맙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가정의 거룩을 말씀하시면서 가정예배 잘 드려라, 가정이 교회 잘 섬겨라 이런 말씀 하시지 않고 왜 성윤리를 말씀하셨을까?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참으로 큽니다. 이 가장 본질적인 신뢰관계, 이거 깨지면 가정은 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신뢰관계, 이 부부의 관계를 아름답게 잘 만드시는 우리 뜨아 가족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부부가 어떤 관계를 맺는지 그것을 보고 우리 자녀들이 관계의 성숙함 또 관계의 아름다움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가정이, 특별히 우리 뜨아를 시청하시는 모든 뜨아 가족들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말씀하신 그 삶의 거룩, 가정의 거룩을 잘 이해하시고 이것을 마음에 잘 새기셔서 여러분들의 가정 모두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여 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